아니 씨발 어디가? <laughs> 잠깐만. 아니 왜 나만 엉뚱한 데로 갔냐?
잠깐만. 야, 야, 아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양각이야.
양각이야.
지금 양각 떠가지고 왔어.
우리 좆됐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라디오 거기 있다 죽는다.
아, 이거 양각이다. 아, 제세동 있어.
킥킥 병신들, 난 요래요래 살아있는데, 난 요래요래 점프도 뛸 수 있는데 병신들, 난 요래요래 점프도 뛰는데 니는 못 뛰지. 상황상 어쩔 수 없다. 나라 C4 예수는 폭발이다. 바크레츠다.
잠깐만. 지훈님 이쪽으로 와볼래? 왜?
확인 완료. 빠라바라바라바라바 빠라바라 빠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바.
야, 치지 마. <laughs> 야, 잠깐만.
이왕.
너 왜 비키니시티 갔냐, 야.
야 우리 비키니시티야다. 빨리 오세요. 여기 파인애플 있다.
드립니다. 원래 학교야 인정?
진짜 너
포친키 포친키.
배신.
야, 너 어디가?
아 씨발 맞다. 그 라디오는 켜져 있구나.
야, 이거 뭉쳐 다녀야 되는데 아 씨발 괜히 따라가기 눌러가지고 개새끼.
어? <laughs> 아니 야, 뭉쳐 다닌다는 게 이게 고정관념이라니까? 김블리님이 어디 팀이야? 좀비 팀이잖아. 좀비 팀이 준 정보를 믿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 바닷속 숨어가지고 저 배 타는 걸 얻어 타서 가면은 배는 좀비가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제가 좀비 모델 해봐서 아는데 좀비가 씨발 차보다 빠르다니까. 이게? 물로 들어가 있으면 좀비가 못 때리잖아. 물로 들어가는 게 오래 살 수가 있어.
야, 무시해 디오야. 그냥 가자.
거기서 내리면 어떡하냐, 류으미.
맞아 이 새끼야.
아니 저렇게 뭉쳐있으면 딱 좋은 먹이 사냥도 아니야. 뭉쳐있으면 죽는다니까? 뭉쳐있으면 한 명이 감염돼. 그럼 줄줄이 감염된다니까.
그 뭐야, 바로 감염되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 아시겠어요?
아니 좀비가 인간을 때리면 좀비가 된대요.
아니 죽으면 다시 살아난다니까. 죽으네 새끼야.
좀비가 두 대 때리면 사람이 죽는다고. <laughs> 내가 해봤다고 저번에. 와장창 몰려서 두 대 빵빵 때리면 바로 좀비 된다니까. 아니 뭉쳐있으면 감염 속도가 빠르다고. 퍼져있는 게 기본 룰이라니까. 아니 좀비팀이 다 퍼뜨린 정보 아니야. 좀비가 말한 정보 아니야 결국에. 지금 봐봐 감염됐잖아 사람들. 이러고 자기장이 막 강 쪽으로 좁혀든다. 그럼 우리 세상이라니까 그냥 살맛 난다니까. 이러고서 자기장이 딱 이렇게 뭉쳐봐봐. 이렇게 오면은 진짜 난리 난다. 아싸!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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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석연지명 나이스! 야 강으로 뛰어들어, 강으로 뛰어들어. 강에서 주먹질도 못해. 빨리와 빨리와 빨리와.
뭐야?
저기 보인다 형. 저기 보인다.
저기 사람 내려오는 게 좀비인가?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냐? 바다 누구야?
자기장 잠길 때까지 기다려야 된대.
누구냐? 지금 막 뭐가 떨어진다?
누구세요? <laughs> 이거 좀비인데? 잠깐만. 야 아니야 이거 좀비 어차피 못 때리잖아 여기서. 봐봐 뭉쳐있다가 좀비 돼서 왔잖아. 안 뭉쳐있으면 된다니까? 바닷속에 있으면 돼. 이거 못 때린단 말이야. 지금 자기장 안에 우리밖에 없어 지금. 해냈다. 자가격리 메타가 해냈다. 우리들의 격리가 해냈다. 이 시민의식이 드디어 칠받다. 자기장 보자 자기장 보자.
자기장, 자기장, 제발, 제발.
좆됐다. 야 이거 마지막까지 바다에 있다가 진짜 직전에 뛰어나가던데? <laughs> 저기 앞에 좀비 있는데? 저거 누구야?
큰일 났다.
집착하지 마! 곤란해! 집착하지 마! 아, 형 기다려, 기다려. 자기장 좁혀지고 가자 그냥. 야, 이거 누구야 이씨. 이거 수영하는 동안 어제 못 때리잖아. 저기 뭉치기 전에 그냥 바닷속에 있다가 들어가야 되겠는데? 어, 씨발, 이거 들어가야 되겠다.
자기장, 야! 뒤에 건너라!
아니 지금 와장창 오는데. 야, 농장으로 가, 농장으로! 농장으로 한 20명 간다 지금. 아, 형 죽었어. <laughs> 여기서 헐레벌떡 뛰어서 절로 뛰면 되지 않을까? 잠깐만, 한 명만 이상 실험해서 한 명만 희생하자. 한 명만 뛰어서 좀비보다 빠른지만 확인하고 와봐.
지금 나오면 살려드림!
구라치지 마! 옆으로 떨어져! 옆으로 떨어지면 나간다! 옆으로 떨어져! 100m 떨어져! 뒤로 가! 점프하지 말고 뒤로 가! 뒤로 가면 나가겠다!
한 명 살려드림!
뒤로 가면 나간다! 뒤로 가라! 뒤로 가자! 기다려보면 이 자리에서 익사해버리겠다! 내가 익사하면 니들도 점수 없어! 뒤로 가! 쟤는 잠수해버릴 수가 있어! 이러면 나도 죽어! 이러면 나도 죽어! 죽으면 점수 없어! 빨리 뒤로 물러나! 당장 물러나! 물러나지 않으면 자살하겠다! 언제든지 지금 익사하는 수가 있어! 야, 나 라디오 붕대 없냐? 야, 나 진짜 죽겠다. 붕대.
야, 나 붕대 있어.
붕대 빨리 어떻게 먹냐 이거 근데?
이거 지금 못 먹어?
얘들아, 붕대 하나만 먹자! 붕대 하나만 먹게 해주세요. 붕대 하나만 먹게 해주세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착하게 살게요! 붕대 하나만 먹게 해주세요. 야, 내가 죽으면 니들도 킬 점수 없다! 내가 죽으면 진짜 킬 점수 없다! 빵점이다 진짜! 에이.
야, 우리 팀 이거 전략.
아니, 좀비 점수 안 준 거잖아 결국에. 좀비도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
이럴 거면 좀비가 될 걸 그랬어, 씨발.
아니, 좀비 세상의 민폐는 좀비가 되는 그 자체다. 적은 한 명이라도 적은 편이 좋은 것. 우리는 인간들을 위한 영웅적 희생, 이렇게 받아들여야지.